보면은 여기 봐, 여기 봐. 여기 봐. 여기 좀 봐줘요. 나 좀 봐. 나 좀 봐. 야, 이씨. 집중 좀 해. 여기 좀 보라고. <laughs> 내가 진짜, 어? 수업하면서 여기 보라는 말을 몇 번 하는지 모르겠어. 여기를 봐. 얘들아, 사람들 생각보다 기본을 안 지킨다? 얘들아, 운전할 때 어디 봐야 돼? 운전할 때 앞에 봐야 돼. 앞에를 안 봐, 사람들이. 근데 운전할 때마다 빡치는 게 그거야. 나는 그냥, 난 어떻게 운전할 것 같아? 난 앞만 보고 운전해. 아니, 왜 딴 데를 보는 운전하면 왜 그렇게 운전하는 거야? 죽고 싶어 환장한 것도 아니고. 그러니까 신호 바뀌었는데 안 가는 사람들 보면 답답해 죽겠어요. 근데 난 또 크락션 안 울려. 그냥 기다려. 웬만하면. 아, 또, 이러고 그냥 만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뒤늦게 막 이렇게 움직여. 왜 앞을 안 보는 거야? 교과서에 나와, 그러니까 그냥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아. 얘들아, 수업할 때 어디 봐야 돼? 앞을 봐야 돼. 기본을 지키세요. <laughs> 기본을 지키세요. 울컥했다. 순간적으로. 됐죠? 앞을 보는 게 당연한 거지. 당연한 거를 말해야 되는 이 나의 참담함도 알아줘요. 공감 좀 해줘. 당연한 말을 계속해야 돼. 앞을 봐요, 여러분들.